네온테크의 배영환 상무님 한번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온테크라는 회사가 사람들이 잘 모를 텐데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반도체 납품하는 로봇 회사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네, 저희 네온테크는 이천 년도에 설립을 하였고요.
예, 설명 좀, 좀 구체적으로 해주시죠.
지금 한 이십 년도 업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시작은 이제 반도체 웨이퍼를 절삭하는 설비를 최초로 이제 국산화를 진행했고, 그리고 이제 산업용 드론, 그다음에 여러 장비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과정 중에 푸드테크의 좀 새로운 방식의 어떤 장비를 만들고 싶어서 아이템을 좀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온 삼성의 반도체 장비를 만드는 회사가 만든 우리 보글봇.
예, 보글.
예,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얼마나 잘 만들었는지 보시죠. 보글봇이 이게 기계가 좀 커 보이는 건데 이게 주력 상품인가요?
네. 네, 보글봇 에프 식스라고 해서 프라이 기준으로 여섯 개를 동시에 튀길 수 있는 설비입니다. 이 장비의 가장 큰 핵심은 조리사의 조리움이라는 건강적인 거를 제일 중요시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 보시면 밀폐 구조를 저희가 만든 거고요.
네. 아, 네.
튀김을 하면서 나오는 고온의 유증이라든지 이런 게 사람한테 이제 안 올 수 있게끔 형태를 개발해서 지금 보시면 좌우 에어 커튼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에어커튼이에요?
예, 그래서 안쪽까지.
어. 이게 흘러나오지 않네요.
예, 예, 저, 네.
나는 뚫려서 이게 나오는 줄 알았더니 에어커튼이었네.
그게 아닙니다. 예, 다 밀폐 구조로 저희가 만든 거고, 저 안쪽에 로봇 팔은 오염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경로를 저희가 만들었고요.
네. 음. 예. 예.
저 경로 안으로만 움직이게 만든 겁니다.
아, 로봇 팔이 그냥 저게 팔이네요.
예. 고장에 대한 부분을 좀 최소화시키고 사용자가 별도의 세팅 없이 바로 설치하고 가동할 수 있는 게 핵심입니다.
예. 음. 미니멀하게 만드셨네요.
네, 그래서 설치 시간도 한두 시간 안에 설치가 끝납니다.
예, 이게요? <laughs>
그래서 이제 얘는 냉장고처럼 이렇게 집어넣고 전기 연결하고 런하면 되는 시스템을 저희가 개발을 한 겁니다.
네. 네. 어, 너무 쉽게 해놓으셨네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보시면 또 핵심 기능이 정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어. 예. 기름 쓰면 좀 지저분해지잖아요.
아, 시...
오십, 오십팔 마리만 튀겨야 되는데.
예, 맞습니다. 예. 네, 근데 이제 그 부분을 식용유 양을 더 많이 튀길 수 있게끔 바로 한 일 분 삼십 초, 이 분 내외에 바로 정제가 됩니다.
예.
싱크대에 예, 그냥 쭉 빠집니다.
빠지는 거예요?
예, 바로 필터로 정제가 되고 바로 끌어올립니다.
그, 예.
이렇게 보시면 이제 찌꺼기가 바로 내려갑니다.
예, 내려가겠죠?
예, 그리고 이제 바로 끌어올립니다.
아, 그러면 필터로 한번 정제를 해서, 아, 예.
예, 예. 바로 고온 상태로 올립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튀김을, 네, 저렇게.
어, 다시 올라오네요? 어, 예.
저러면 기존에 저희가 이제 오십팔 마리를 튀겼을 때 삼 패가 한 영 점 삼구까지 나와서 기존 대비 더 씁니다.
예.
두 배 이상.
아, 조금 더 쓸 수 있게끔.
네, 많이, 그러니까 제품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정제를 사용자분이 뭐 내가 세 마리 튀기다 하든 뭐 시간 단위로 하든 그런 형태로 좀 조정할 수 있게끔.
예. 네. 아, 어, 예, 그러면은 폐유만 또 따로 모이겠네요?
이제 그러면 퇴근할 때 청소도 편해지죠. 폐유 같은 경우에는 정제를 한 걸 가지고 올린 상태에서요, 이쪽 도어를 열고 폐유통을 넣고요, 바로 빠지게 돼 있습니다.
예. 네. 네. 네.
그러면 아무래도 폐유가 찌꺼기를 많이 버리시는데 그럴 필요가 없고요.
예.
폐유 상태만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처음에 투입할 때도 이 통을 이렇게 당기고 식용유 통을 갖다 넣으면 무겁게 위쪽을 할 필요가 없어진 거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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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여기서만 넣어도 이게 끌어올리는 기능이 있으니까.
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또 식용유를 만약에 여기가 이제 이십 리터를 넣었다고 치면 우리가 튀기다 보면 식용유가 이제 줄어듭니다, 자동으로.
네.
근데 얘는 이 안에 센서가 들어가 있어서 식용유 양이 적으면 자동으로 정제를 하고 이 센서가 인식을 해서 그 필요한 양큼을 더 올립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보충할 필요가 없어요.
아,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퇴근할 때는 이 도어를 연 상태에서 안에 그냥 물 청소만 간단하게 이제 헝겊으로 하고 이쪽으로 되니까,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바로 배기가 끝나니까 기존의 주방 환경이 완전히 개선이 되는 거죠.
어, 어, 네. 아, 그렇죠. 유증이 이렇게 나오니까. 예. 음, 음, 네.
지금도 보시면 열기가 이렇게 느껴지잖아요.
네네.
그게 사라진 거죠. 근데 이걸 항상 주방에서는 다 느끼고 살았다고 하면 로봇 팔이 움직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조리자의 환경, 그 다음에 이제 사용자가 깨끗한 기름에서 튀겨지는 음식을 먹게끔 상황이죠.
어, 그러네요. 네, 네. 네. 이게 나온 지 얼마 된 거예요, 이게?
이게 지금 나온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또 하나의 특화 기능은 저희가 이제 장비를 개발하다 보니 튀김을 저렇게 작게도 하지만 얘가 듀얼로, 듀얼망까지도 돼.
네. 예. 아, 네.
그럼 여기는 이제 왕돈가스라든지 큰 거, 급식소 이런 가스까지 되게끔 만들었습니다.
예. 어,
그래서 이제 싱글과 듀얼이 겸용되는 설비로 만들었습니다.
네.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전기 방식을 쓰는데, 보통 전기 방식을 이렇게 세 개를 쓰면 팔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면 보통 이십사 킬로미터의 전력 공사를 해야 되다 보니 매장에서 그 전기 공사에 대한 그 부담이 있는데, 현재 여기는 전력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팔 킬로와트로 조절을 합니다.
예. 음. 네. 예. 네. 부담이 또, 예. 예.
가스비보다 전기세가 아무래도 더 저렴한 것까지 이득을 보고 설치도 편하고 그런 장점이 좀 생겼습니다.
네. 네. 이거 특허 많이 들어갔겠는데요?
네, 저희가 이 년 반년 동안 하면서 특허가 한 십여 종이 지금 나오고 있고, 푸드테크의 기존 대비 사용자가 쓰기 편한 거를 저희가 중점적으로 좀 했습니다.
예. 예. 아, 예.
네.
잘 봤습니다. 아, 우리가 보고 왔는데 특허도 그렇고 예전에 우리 로봇 팔이 막 튀기고 그런 것들 많이 봤거든요.
네.
그런 거에서 지금 일직선의 형태로 이렇게 나와서 공간 활용도가 좀 좋아진 것 같다는 생각이 제가 드는데 어떻습니까?
네. 네. 보글봇 에프 식스를 좀 만들면서 제일 중요시 여겼던 게 작업 동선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기존의 로봇 팔 방식은 사람의 앞쪽 공간을 좀 사용하다 보니 안전에 대한 위험, 아무래도 부딪힐 수 있는 위험을 좀 해결하고자 뒤쪽으로 배치를 하였고, 일직선 형태에서 최적의 공간을 좀 활용할 수 있는 부분으로 개발을 좀 진행하였습니다.
음. 네. 네. 이게 유증기를 차단해서 기름을 덜 먹게 해주는 거기에 신경을 좀 많이 쓰신 것 같아요.
네.
이게 반도체 장비에서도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 개발을 하신 건가요?
네.
음.
저희가 이제 웨이퍼라고 해서 이제 반도체 웨이퍼를 절삭하는 설비라고 있습니다. 이제 그 설비는 이제 물을 이용해서 고속에 이제 절단하는 설비인데, 그러다 보니 이제 물에 좀 특화되게 설비를 저희가 많이 개발을 했었고, 어, 이 음식도 이제 물을 활용하는 설비다 보니 그거에 맞게 최적화된 공간 아니면, 어, 세척에 대한 편리함, 이런 부분을 저희가 중심적으로 좀 개발을 하였습니다.
네. 음. 네. 근데 진짜 기름 냄새 때문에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네. 네, 저도 이제 이 장비를 개발하면서 좀 어떻게 보면 로봇팔이 할 수 있는 일이 어디까지일 거냐를 좀 봤는데, 로봇팔이 할 수 있는 일은 시간에 맞춰서 넣었다 뺐다 뭐 shaking 정도가 이제 할 수 있는 일인데, 로봇이라고 하면은 결과적으로 사람이 이제 최대한 덜 가야 되는 상황을 만들자.
예. 네.
근데 어쩔 수 없으면 차벽이라고 해서 겨-, 서로 간의 경계선을 줘야 된다.
네.
그래야 기계가 사람과 충돌이 안 나는 구조, 안전하고 그 다음에 주방의 환경, 그런 부분이 제일 중요하게 저희가 생각을 해서, 단순히 로봇은 자유롭게 이동을 하지만 밀폐를 해주고 유증을 어떻게 하면 막을까가 제일 좀 중심적으로 개발했습니다.
네. 음. 네. 굉장히 미니멀화되고 그 원형으로 돼 있는 것보다 부딪히지 않게끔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우리 네온테크가 지금 에이아이 시대지 않습니까?
네, 네,
빅데이터를 가지고 또 활용을 하신다고 그래서 제가 더 놀랐는데요.
네, 예,
이게 프랜차이즈 본사에 어떤 데이터를 또 제공을 해서 더 도움을 줄 수가 있을까요?
네. 저희가 좀 생각하는 거는 현재 이 설비는 식용유의 교체라든지 아니면 사용량을 실시간 장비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럼으로써 매장에서 얼마의 제품이 튀겨졌고 언제 식용유가 교체졌고 이런 부분까지 다 데이터로 처리가 된다고 하면 굳이 확인하러 매번 방문하는 게 아니라 환경에 대한 걸 체크할 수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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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때로는 어느 날짜에 어느 날씨에 어느 음식이 잘 팔렸는지 이런 부분까지 다 데이터가 남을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이 각 프랜차이즈에서는 굳이 가지 않아도 정확한 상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확인이 될 거고, 또 언제 원물이 들어갔고 언제 완료가 됐는지 이런 부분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네. 음. 네. 현재 그런 부분을 보고서로 본사에 제공을 해주고 계시는.
네. 어, 저희 내부적으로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제 본사들하고 그런 협의를 해서 이 데이터를 지금 들어갈 거를 지금 협의 중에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이게 정말 획기적이에요. 좋아요.
네, 네.
어, 기존의 방식들도 다 버리고 조금 더 개선이 돼서 나온 제품인데, 프랜차이즈, 가맹점주나 본사들 입장에서는 금액적인 부분도 좀 고민 안 할 수가 없거든요.
네. 그렇죠.
지금 현재 로봇들의 가격들이 좀 낮아지고 있는 추세여서 보통 한 사천, 오천 정도면은 도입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 장비는 어떻습니까?
네. 현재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정부에서 지원하는 스마트 상점이라고 해서 저희가 사월부터 당첨이 됐습니다.
예. 아, 네.
그래서 그렇게 했을 때는 정부에서 천만 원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 생겨서 현재 저희 스마트 상점 기준으로 이제 사천육백일 때 천만 원을 받게 되면 삼천육백 정도에 아마 하게 될 거고, 이 설비는 기존의 로봇은 로봇파라고 이런 시스템만 됐다고 하면 튀김기와 정제기가 다 포함입니다.
네. 네. 예. 아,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가격적인 메리트가 상당히 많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환경적인 거, 식용유의 절감 이런 부분까지 고려하면 한번 써보시면 그런 부분에서는 메리트를 느낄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예. 네. 그 단순히 로봇을 통해서 시스템을 개선하는 그런 것뿐만 아니라 기름이 차단막이 생기고 에어커튼이 생기고 하면서 건강적인 부분도 또 무시하지 못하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음.
또 프랜차이즈 본사들이 각 회사마다 특징들이 좀 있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이디어를 같이 뭐 공동 특허를 좀 한다든가 이렇게 하는 그런 지원해주는 그런 부분도 있으신가요?
네, 네, 네. 어, 그러니까 이제 각 브랜드마다 저희가 봤을 때는 음식에 대한 다채로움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협의를 해서 어, 특수적인 기능이 있으면 그런 부분도 협의를 하고 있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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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현재 저희가 이제 이걸 개발하면서 망의 사이즈를 좀 다변화하는 것까지도 다 되게끔은 넣습니다.
음.
그래서 단순히 치킨에 대한 것만 뿐만이 아니라 왕돈가스라든지 아니면 이제 감자튀김이라든지 다채로운 음식들을 할 수 있게끔 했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에서는 협의해서 하는 부분들이 가능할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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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롯데 같은 경우도 뭐 이렇게 대기업이랑 하시고 있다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네. 예, 예, 예. 네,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주방의 환경에 대한 부분이 개선이 필요한 걸 느끼고, 정부에서도 급식시설 같은 경우에는 튀김을 좀 많이 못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기존에 이제 크게 로봇을 넣어가지고 뭔가 자동화를 하는 것보다는 내가 먹고 싶은 시간에 빠른 시간에 튀겨져 나온다고 하면 시장 자체는 좀 더 변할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네. 네, 반도체 장비를 만드는 회사가 만든 푸드테크 보글봇, 이름도 재밌습니다.
네, 보글보글 끓인다 해서 보글봇입니다.
예, <laughs> 예. 이제 프랜차이즈 본사들이 보글봇을 보시고 고민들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도입해야 되는 우리 네온테크를 꼭 잡아야 되는 이유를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아, 그러니까 저는 항상 어떤 장비를 만들면서 제일 중요하게 하는 게 쓰는 사용자에 대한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주방의 환경이 개선이 되면 조리를 하시는 분에 대한 스트레스라든지 이게 해소가 될 거고, 그러면 음식의 더 품질에 대해서 더 집중할 수 있고, 소비자는 깨끗한 기름에서 빠른 시간에 정제가 돼서 어, 튀겨진다는 보-, 보여진다고 하면 소비자 입장에서 건강한 음식을 먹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서로가 그런 부분이 잘 되면 아무래도 브랜드의 가치가 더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 저희도 최대한 코업을 해서 서로가 상생할 수 있는 부분으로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가맹점주의 건강까지 생각하는 우리 네온테크 배영한 상무님을 꼭 찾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